맞아. 응. 요것도 8 넣었을 때 뭐 23, 뭐 아무 인도 없잖아 지금, 그치? 맞죠? 근데 이 상태에서 어떻게 풀어야 돼? 그걸 생각하라는 거지. 자, 18 넣었을 때 뭐 나오나? 이거 그냥 물어본 거예요. 그렇지? 그러니까 위쪽은 규칙을 볼 것이 사실 없지. 뭐 표로 그려주고 보니까 이게 세 칸씩 건너뛰셨네. 그치? 14, 뭐 4, 5, 6 이렇게 되는데 그 다음엔 7이겠죠, 당연히. 맞죠? 7일 대 20 이렇게 돼 있는 거 보니까 여기 지금 세 칸씩 뛰었네. 그치? 맞아요? 구구단 3단이에요, 지금 요거. 그러니까 이거 보니까 3, 5, 15를 한 다음에 여기 1 뺐네. 확인했지? 3, 7에 21을 한 다음에 1 뺐네. 이해가 됐나? 3, 8에 24를 한 다음에 1 뺐네. 오케이? 3단을 외우고 1을 빼라는 규칙입니다. 보이십니까? 자, 그럼 얘 어떻게 해야 돼? 곱하면 되는 거잖니. 근데 8을 곱하는 건 말이 안 되지. 64에다 8을 곱하는 건 안 돼요.
그건 잘못 적은 거예요.
오케이. 여기 보니까 여기까지 이제 쭉 하고 해서 64라고 나오는 것까지는 잘 계산이 됐습니다. 이거 64 나와요, 이거. 6번을 곱하면 64입니다. 이게 2를 추가로 2개 더 곱해야 돼, 이거. 자, 67, 48 이렇게 적어져 있네요. 그죠? 약분 안 됩니다. 일단 대분수로 고칠 거예요. 대분수로 고치는 방법입니다. 두 개를 그냥 뺍니다. 몇 번 뺄 수 있지? 67에서 48을 지속적으로 뺄셈을 할 거예요. 근데 몇 번을 뺄 수 있을 것 같아? 빼봐야 알겠죠? 뺄셈 합니다.
19가 나왔어요.
9장 반 중에서 18장
19가 나왔죠.
네.
같은데.
더 뺄 수 있나요?
9장 반 중에서 18장.
못 뺍니다.
네.
뺄 수가 없는 거예요. 19는 작기 때문에 뺄 수가 없는 거예요. 맞죠? 몇 번을 뺄셈 했죠?
한 번.
한 번을 뺄셈 했다면 앞에다 1을 적는 거예요. 뺄셈하는 횟수를 적는 겁니다. 됐죠?
네.
그 다음에 다 뺄셈하고 찌꺼기가 19죠.
바로 앞에 집 있고 한 장이 걸려 있는 게 있어.
19를 위에다 적는 거예요. 됐죠?
네.
분모는 건드리지 않는 거예요. 됐죠?
네.
이게 바로 대분수 고치는 방법입니다. 대분수 고치는 방법을 까먹으셨었네. 뭐 그건 별 상관없고요. 나머지 덜 푼 거 풀어야 되는데 그 뒷장 잠깐 좀 봐봐요. 내가 어디서 어이가 없었냐면 지금 75쪽 책 상태 지금 보이니 지금? 2분의 3 너무 잘했어. 근데 이거 고쳐야지. 어떻게 고칩니까 이거?
1과 2번.
정확해. 1과 2분의 1. 됐지? 자신감을 가지세요. 모르는 건 알면 됩니다. 뭐 9번, 10번 뭐 다 똑같은데 여기서 이제 내가 한 가지 좀 잡아줄 것이 있다. 그 나머지 전부 다 고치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냥 풀면 되니까 별 상관없어요. 근데 78쪽 잠깐 봐볼래? 78쪽 보니까 3번 문제 보이죠?
네.
15분의 19 뭐 잘 적었습니다. 이거 계산하면 이렇게 나와요. 문제는 대분수로 잘못 고쳤지?
네.
고치면 어떻게 나올 것 같아? 한번 고쳐봅시다.
틀린 건 다 표시해놨어.
이걸 왜 틀린 거야, 씨. 네.
고치고 나서 답을 얘기해 주세요.
1과 15분의
응.
15분에 어떤 거?
1이요.
둘이 빼면 얼마 나와?
8.
4죠. 둘이 빼라고 얘기했지? 그렇습니다. 잘 계산되나?
음. 13인데?
그렇죠. 선생님 의심이 많습니다. 그 옆쪽에 있는 문제 8번 문제도 한번 고쳐봅니다.
이거, 이거 지금 분자를 제일 많이 해야 돼.
24분의 31 아주 잘 적었어요.
이거 지금 여기 분자 13이라고 했으니까 13이 3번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일단 보자.
고치면 답이 뭡니까?
일단 1 곱하기.
고쳐가지고 답 좀 얘기해봐요.
일단 이거 1을 곱하면 이거 곱하면 뭐가 나와? 나오는데, 그치, 이렇게 나오지. 그다음에 여기에서 일단 65는 나중에 분사로 쓸 거야. 근데 104가 문제야.
음.
104를 분자가 가장 많이 사용해. 5의 배수 중에서 104에 가장 가까운 것을 찾아.
1과 7분의 24.
일단은 100은
24분의 7.
읽는 방법이 약간 이상한데 다시.
1과 24분의 7.
음.
104에 가장 가까워.
정답 완벽합니다.
2는
그러니까 104에 가장 가까워.
뭐가 문제였는지 이제 알아버렸어요. 깨달았으니까 이제 앞쪽에부터 틀린 문제 하나씩 고쳐갑니다.
104는 안 넘어 너.
2가 20,
아니야, 난 이거는 진짜 좀 빠르게.
와.
10, 회사에 가자.
14를 가지고 이걸 약분을 해. 그러면 21분의 14가 나온다고.
하나의
이게 정답이라고.
유쌤.
얘는 그냥 머리를 안 쓰는데?
야, 이거는 왜 틀렸지?
아, 뭐?
5번, 5번, 5번.
이거 뭐?
5번에.
야,
짜증난다, 진짜.
아, 5번은 진짜 나도 노답이야.
야.
아,
지금 72분의 40이랑 72분의 56까지 구했는데 이걸도 못했니?
2번?
5번 이거 144에
어.
이거 아니야.
122.
1, 2, 3, 4, 5, 6, 7, 8, 9, 10,
야, 이거 나도 헷갈렸어, 나도 솔직히. 헷갈린 게 연습인지 아닐까?
봐봐. 이거를 바꾸면 144가 나오잖아.
1, 2, 9, 20, 11.
이것도 2 곱했으니까 이것도 2 곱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90 나오잖아.
1번 문제 검토하셨나요?
90.
아,
우리도 적었잖아.
1번 문제 답이 가장 가까운 게
그러니까 여기 적었고. 그다음에 이거는
72.
3번인데
아니,
네.
왜 3번인지 알아?
112.
왜 이게 그치,
이게 이거
이게,
112지. 그럼 112잖아.
곱하기 2를 해가지고 나온 다음에
응.
이 사이에 있는 숫자를 하면 되잖아.
8까지 제일 가까워.
여기 왜 21 하냐고.
아, 아닙니다. 이거 있잖아.
분모 104로 통분한 다음에
이 사이라고 했으니까 왜 2까지 안 하고 왜 112까지 안 하고 그 밑에까지만 딱 하냐고.
그러니까 104로 왜 통분했냐 그게 중요하거든. 이유를 말을 못하면 이게 곤란하다고.
한 1을 빼앗고 21개.
이해가 됩니까? 잠깐 요거 좀 천천히 좀 가볼게요.
아!
네.
분자가 13인 분자에서 얘랑 가까운 거 찾으래. 이 말은 뭐냐? 이 문제가 지금 분모 다 다르잖아요.
네.
네.
하나씩 통분하면서 뭐가 가까울까 뺄셈하면 이거 한나절 해놓아간다. 그지?
네.
그러니까 분자가 똑같으니까 분자 가지고 분자 통분을 합니다.
13 곱하기 8분의 5를 해.
우리가 평소 때 통분하는 건 분모 통분이지, 그치?
네.
네.
학교에서 배우는 건 분모 통분입니다.
네.
근데 얘는 분자가 다 똑같으니까 분자 통분이라고 하는 걸 하는 거야. 됐지? 그래서 분자 5랑 13 두 개 안 되네. 그래서 둘 곱해서 65다. 이렇게 해가지고 얘는 13을 양쪽에 곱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습니다. 여기까지 되나?
65는 남겨둬요.
그치? 맞아요. 근데 왜 이렇게 했냐는 거야. 이유는 있잖아. 여기 분자 통분을 했기 때문이야. 다시 적어준다. 분자 통분을 했기 때문이다. 다시. 왜 104분의라고 통분을 하는 거라고?
분자 통분을 했기 때문에.
분자 통분을 하기 때문이야. 알겠어?
네.
윤호라 뭐라고?
분자 통분.
분자 통분해서. 그래서 이유가 있어요, 이게. 그러면 여기는 전부 다 5를 곱한다, 5를 곱한다 다 해야 되잖아요. 그치? 분자는 어차피 65니까 무시하시고 여기다 다 5 곱하고 5 곱하고 5 곱하고 5 곱하고 5 곱하고. 아까 준서가 설명 잘해주더만, 지훈이한테. 그러니까 이걸 곱했을 때 제일 가까운 숫자가 여기가 105가 나왔어요. 그래서 요 녀석이 제일 가깝다. 그래서 가장 가깝다가 정답. 됐나?
네.
그래서 정답은 여기 3번입니다.
이거 저희에서 풀이 과정과 다른데요. 저희는 그냥 5의 배수 중에서 104에 가장 가까운 걸 찾으라 했는데.
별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이거 다 그냥 곱해서 그냥 가는 거니까. 그치?
네.
좋습니다. 그 다음 4번 뭐 많이 틀렸더만. 약분할 수 있는 분수 이거 몇 개?
아니요.
이거 자주
그거 이제 161에다가 이제 이거 이제
28. 응? 28 맞아?
틀린 사람 있었다고 이거.
7이랑 23 곱하면 161 나오니까 7이랑 23
27이랑 23 곱하면
에서 1 빼요.
둘 다 1씩 빼서 이제 그거
맞아.
6이랑 10,
더해요.
근데 이거 푸는 방법 몰라가지고 틀린 사람 있다니까.
그때도 틀린 사람 많았었잖아요.
6이랑 22.
22 더하기 6, 그래서 얘는 28이 정답이에요.
에서 더하면은
그렇지?
28.
안 사잖아.
근데 왜 저런 계산이 나오는지 이해가 안 되는 사람도 분명히 있겠지. 그죠? 이거는 시간 관계상 이것은 설명 안 하고 일단 넘어갑니다. 아는 사람 많으니까 따로 질문하든지 해, 친구들한테. 그 다음 5번 갈게요.
안 틀린.
요거랑 요거 사이에 분수 중에서 분모 144인 거 분수 몇 개냐고 물어봤어. 이거 많이 틀렸을걸 또?
이거 21개.
정답 나오나? 그러니까
이거 지금 이거 72, 이거 8분의 5는 72분의 45 나오고
이건 제가
저
9분의 7은
그치, 그치.
22개 적었어요.
그치.
72분의 56 나오니까.
22개.
맞아요. 그러니까 통분을 한번 해보면 말이야. 맞아요. 이거 계산 아주 잘했어.
이건 맞출 수 있는데.
8에다가는 이게 18을 곱해야 되는 거고요. 요건 여기 16 곱해야 되는 거야.
114분의
그런데 왜
그치?
110.
틀렸지?
8, 5, 40, 여긴 90이잖아. 여기는 이제
114분의
뭔
6, 7에
112.
쌉소리인지 못 알아먹겠어.
42, 42, 12. 뭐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래서 이 사이에 있는 개수 구한 거예요.
예.
아, 됐죠? 이게 사이에 있다고 이야기했잖아요?
예. 예.
22 아니에요?
사이.
20, 아.
네, 사이라고 했잖아. 사이. 내가 아까 몇 번을 말했니?
아, 차이.
사이 하는 것을 선생님 좀 빠르게 구하는 방식 하나 알려줄게.
아이고,
예를 들어서 3하고 8 사이에 이거 몇 개 들어있을까?
22.
지금 5개
당연히?
네,
들어있는데 거기에서 1 빼요.
맞아요.
4.
네, 4.
4, 5, 6, 7 해서 4개 세야 되잖아. 근데 실제로는 얘네 둘이 빼면 5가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빼서 추가로,
1 빼요.
빼고 마이너스 1.
추가 하나 더 빼면 빠르게 구할 수 있습니다. 빠르게 구하는 방식이 있어요.
맞아.
그래서 얘네 둘이 일단 뺄셈을
어.
알려주실래요?
합니다. 두 개를 빼요. 112 빼기 90을 합니다. 그럼 뭐 이것저것 나오잖아. 근데 거기서 이게 추가로 1을 하나 더 빼야 된다고. 이렇게 사이의 개수를 구합니다.
예.
그 다음 요거 갈게요. 이거 작은 숫자 차례로 이거 7번 틀린 사람 2명인가 있었어.
응,
문제 잘못 읽었어.
7번 틀렸어요. 아니, 7번 틀렸대요.
응.
맞았어요.
7번 틀린 사람 있었어. 이거 문제 잘못 읽은 사람 있었어.
네.
그래서 얘는 문제 제대로 읽고 다시 푸셔야 됩니다.
2번.
그래서 이건 설명 안 할 거야. 그냥 8번. 8번 은근히 많이 틀렸던데.
아, 저 그거, 이거 지금 이거는 15의 분수는 구했는데 이거 잠깐 두 번째 조건
네. 그쵸.
아, 두 번째 조건 진짜.
이제 제 생각에 빠져가지고 체크를 잘못했어요.
좋습니다. 분모가 15라고 하는 것은 함정빠져서 선생님이 이거 15로 어떻게 만들어요? 막 이러고 있단 말이야. 15로 안 만들어.
30으로 바꾼 후에 그 다음에 15로 바꾸.
맞아. 이거, 그치. 15로 못 만드니까 15로 만들지 마세요. 이건 뭔 소리야. 그냥 30으로 만들어. 6, 3, 18 될 거 아니야. 그 다음 여기는 30분의 5, 25 될 거 아니야.
그 다음에 그 사이 중에 있는 19, 18, 아니, 19, 20, 21, 22, 23, 24 가지고 그걸 구하면 되죠.
그치? 이제 15로 만들 수 있는 걸 이 사이에서 찾는 거죠.
네.
그래요? 그러면 약분이 돼야 될 거 아니니? 2로 나눠지는 걸 찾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분자가 2로 나눠져야 돼.
예.
그러니까 2의 배수만 고르라는 소리야. 이해됐나?
예.
그러니까 30분의 18보다 이제 짝수로 가야지.
20, 22.
약분이 돼야 되니까. 요걸 왜 쓰면 안 된다고?
네, 약분해야 되니까.
약분 안 돼서 15를 못 만드니까. 알았지?
네.
나 분모 15 찾아야 되니까 얘는 쓰지 마. 오케이, 알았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3분의 이게 몇 개 안 돼요. 22, 3, 뭐 3개 정도밖에 안 돼. 그래서 얘를 약분해서 적습니다. 됐어?
예.
15분의 10, 15분의 11, 15분의 12. 깔끔하지?
네.
그러니까 그 사이에 들어있는 분모 15인 수 맞죠?
네.
윤호 이해된 건가? 중간에 설명할 거야. 나 멍하는 사람 가만 안 둬, 내가.
그 다음에 그거 싹 다 더해요? 셋이서?
이게 합이라고 얘기했으니까.
아.
다시 설명합니다. 방금 전에 얘기했으니까 이거 대답 못하면 1분 기억이 안 되는 사람이야.
아.
나 방금 설명했잖아. 그치?
네.
왠지 설명 안 들은 것 같은 사람 한 명 물어본다.
저, 이렇게.
윤호 아까 안 들은 것 같거든? 다시 물어볼게요. 분모를 15로 만들려고 했는데 왜 30으로 만들어? 방금 설명했어. 분모를 15로 만들어야 되는데 왜 느닷없이 30으로 만드니? 이유가 뭐예요?
분모, 뭐가, 시.
자신 있게. 네가 생각하는 대로 말해.
오케이, 시간 초과 안 돼. 집중 안 했네.
분모가 10으로 안 돼.
그러니까 애초에 분모가 15로
이거 5랑
15가 안 돼.
안 되잖아.
6은 최소 공배수가 15가 안 돼요.
여기
그치.
그러니까.
15가 못 만들어지니까 어쩔 수 없이 30으로 한 거죠.
그 다음에 그거를
그치?
그 다음에 그거를 나누면
나눌 수 있게끔
그거 이제,
네.
짝수의 약분, 기약, 아니 기약분 소리. 그냥 약분이 될 수 있는 분수만 해가지고 그거를 약분해서 3개 다 더하면
그렇지.
더하면.
네. 뭐, 시간 거의 다 됐으니까 뭐 별말 안 할게. 근데, 나를 아는 사람들은 많이 알잖아. 내가 공부 잘하고 못하고는 야단 안 쳐요. 뭐 점수 잘 나와도 안 나와도 별 얘기 안 하거든. 근데 자세 가지고 내가 하도 많이 야단을 치는데, 응? 알아도, 내가 한 번씩 지적을 할 때는 자세 부분이야, 전부 다. 그치? 집중 안 한 거야, 지금. 내가 바로 물어봤는데 대답 못 했잖아요. 집중 안 하면 내가 뭐라 할 수 있어? 그 공부랑 별 상관없거든. 그건 집중력 떨어지는 거야. 그럴 거면 학원 왜 다녀? 혼자 독학하지.
1번을 알았는데 8번은 이해가 안 돼가지고 선생님이랑 같이 보니까 이해가 이제야 됐어요.
아, 좋습니다. 자, 이거 전부 더하라 했으니까 전부 다 더합니다. 이거 다 더합니다. 뭐, 23, 23, 뭐 이렇게 됐네요.
네.
그래서 얘를 대분수로 고쳤습니다. 이게 2와 15분의 3. 그래서 정답이 이렇게 된 거예요.
예.
됐죠? 그럼 이제 9번, 10번은 따로 풀어줄 시간이 없기 때문에 과제를 있잖아. 지금 내가 나눠준 책 있잖아.
네.
그치? 잠시 좀 볼게요. 그러니까 지훈이는 내가 이거 줘야 되는데 지훈아. 그치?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저도요.
여기서 해산하도록 하죠.
딱 80점.
시간 다 됐지? 끝! 자, 갑시다.
아유, 근데 다른.
자, 고생했어요.